응답받는 영육 축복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아멘. 어떤 사람에게든지 재물과 부요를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엘로힘 나의 하나님을 경배 찬양합니다. 주여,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거늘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주여, 예수님께서 가난하게 되심으로 나는 부요하게 되었다는 선포가 현실이 되는 믿음을 주소서. 주여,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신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소서. 성령님, 하나님의 선물 같은 복된 기적의 날 호흡을 더해 주셔서 감사 감사합니다. 주신 재물에 하나님께도 부요한 우리가 되게 은혜 주소서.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심이니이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영광 할렐루야. 곧 오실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